임명이 된 겁니다. 다음. 그래서 제가 볼 때 정은경이가 이번에도 중국하고 꿍꿍이를 벌여서 이재명과 함께 부정선거로 정권을 탈취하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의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맞아요.
날짜를 보십시오. 2019년 7월 10일 민주연구원장 양정철이 중국을 방문해서 중국 당교하고 MOU 체결했습니다. 돌아오자마자 정은경이가 중국에 가서 협조를 약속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11월에는 중국에서 서울에 와서 또 MOU를 체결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전부 다 코로나19 때 겪었던 일들의 사전 작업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코로나1번 확진자가 나오기도 전에 서울의대 교수 출신 이진석이가 1월 6일에 국정상황실장이 되었습니다. 그 결과 어떻게 나타납니까? 전광훈 목사님을 구속시키고 코로나 감염법 위반으로 구속시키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다 이것들이 지금 다시 시작되려고 하고 있습니다. 다음. 한동훈이라는 정신 나간 인간이 김문수의 전과가 이재명보다 많다고 합니다. 그건 뭐냐? 코로나성 집회 강행, 전광훈 목사 집행유예, 김문수 벌금형, 요거를 전과라고 한동훈이가 씨부리고 있는 것입니다.
웃기네 이 자식.
2020년에 감염법 예방 위반을 해서 또 전과가 됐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눈여겨봐야 할 것이 있습니다. 2020년 광복절에 이 자리에 우리가 모여서 집회를 했는데 얼마나 시달렸습니까? 놀라지 마십시오. 8월 10일 광복절 5일 전부터 중국 후베이성 입국 제한 철폐, 사건 사진 관련 조치 해제. 왜 이것이 중요하냐? 코로나 잠복기가 5.2일입니다. 광복절로부터 5일 앞으로 땡기면 바로 이 8월 10일입니다. 이것을 국민의 건강과 생명을 담보 삼아서 우리에게 협박 공각을 한 코로나 계엄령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이런 짓거리를 다시 하려고 정은경을 총괄 선대위원장으로 임명한 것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다음 보십시오. 요 날짜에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2020년 2월 18일에 중국하고 바이러스 공유한다. 코로나 바이러스를 공유해서 뭘 하겠다는 겁니까, 여러분?
그런데 그날 31번 확진자가 났어요. 그런데 이 여인은 67일 만에 4.15 부정선거 끝난 지 일주일 뒤에 임무가 끝났다고 퇴원한 것입니다. 퇴원하기 바로 첫날 박능후 보건복지부 장관이 대구를 방문했어요. 그리고 퇴원했습니다. 그 의미가 무엇인지는 아실 것입니다. 다음. 그래서 이 모든 것을 담아서 함께 구호로 외칩니다. 같이 합시다. 법대로 하라! 법대로! 법대로 하라! 법대로! 선거법 위반 법대로 사퇴하라! 사퇴하라! 1000만 명 서명이 구국기도다. 부정선거를 막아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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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전투표소 예약 승보제로 종이명부 쟁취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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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희 제명은 인류재앙 투표 안 지켜 재앙을 막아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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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사잡범은 구속이 사법정의 찌틀러를 깜빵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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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